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3장 1절. 때가 이르기 전에 일을 해결하려고 애쓰지 마라. 한 번에 하루씩 살아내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여라. 혹 어떤 일이 생기거든 꼭 오늘 해야 하는 일인지 내게 물어봐라. 오늘 감당할 일이 아니라면 내가 살피도록 내려놓고 너는 오늘 해야 할 일을 시작해라. 이 방법을 따르면 삶에 놀라운 단순함이 생겨 일의 기한을 누리게 되고 천하만사를 때에 맞춰 하게 된다. 나와 친밀하게 사는 삶은 복잡하거나 어수선하지 않다. 너의 초점을 나의 임재에 놓을 때는 한때 너를 힘들게 했던 문제가 그 힘을 잃게 된다. 주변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고 혼란스러울 때는 내가 세상을 이겼음을 기억해라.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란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